오늘 선생님, 그런 최선의 해결책을 찾을 수 있는 강의의 주제는 뭔가요?
아, 오늘 강의 주제는요. 나 데리고 사는 법이요. 나 데리고 사는 법.
내가 사는 법이 아니고 나를 데리고 사는 법?
네. 세상에서 제일 데리고 살기 어려운 게 나예요. 나. 내가 제일 살기. 내가 제일 말을 안 듣잖아요. 내가 제일 사고치고 뭐 사실 저도 그랬는데 얼마 전에 영어로 그렇게 강의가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갖고 아예 직원을 뽑았어요.
한국 직원을.
아, 그러니까 미국에서 오랫동안 살았던 직원이라 한국말 잘 못하는 직원. 일부러. 절대 한국말 쓰지 말고 나랑 얘기할 때도 다 영어로 하고 막 이러면서 그래야 내가 영어가 늘 것 같아서 그랬거든요. 지금 한 8개월 됐거든요. 근데 그 직원 피해 다니잖아요. 혹시 영어로 말 시킬까 봐. 생각해 보세요. 아니, 나이 50이나 넘고 자기가 돈 주고 자기가 배우자고 하는데 나는 그 친구를 피해 다녀. 이렇게 나 데리고 사는 게 힘들어요. 내가 결심한 대로 내가 절대 안 움직여요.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뭐 영어 공부해야지. 그리고 새벽 6시에 학원 가야지. 자명종 맞춰놓고 나서 울리면은 얘가 왜 울려 얘가. 그리고 막 꺼버리고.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나 망치는 것도 나고 나를 제대로 데리고 살지 못하는 것 자체가 나죠. 그래서 허벅지에 손 껴보세요. 이렇게 껴보세요. 여러분도 해보세요. 들어 올려보세요. 아니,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다리를 들어 올리지 말고 팔로 다리를 들어 올려봐요. 이렇게 해봐요. 들어 올려보세요. 엄청 무겁죠? 엄청 무겁죠? 저도 한평생 살아보니까 내가 제일 사고치더라고요. 내가 나한테. 내가 내 말 안 들어주고 나에게 가장 많은 고민과 힘듦을 안겨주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나 데리고 사는 건데 나를 어떻게 데리고 살아야 되는지 이게 참 고민이다. 그래서 나 데리고 사는 세 가지 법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려고요.
여러분, 김미경 선생님의 나 데리고 사는 법 강연 시작하겠습니다.
뭐든지 해도 다 안 돼. 도대체 나는 왜 이렇게 안 풀릴까? 성공 포인트 1, 2, 3. 되게 궁금하지 않아요? 그래갖고 내가 아트 스피치 책 썼거든요. 보지 말아요. 안 풀리는 나 데리고 사는 것처럼 위대한 1년이 없어요. 저 되게 위대했어요, 작년에. 내가 내 실패를 보는 게 너무 힘들어서 더 이상 볼 수가 없어서 좌절 내지는 그 다음 포기를 하죠. 성공보다 사실은 실패의 에너지가 더 많아요. 진짜 힘은 거기서 나왔다는 거 모르시겠어요? 제목이 뭐라고요? 그죠? 맞아요. 사실은요, 나 자신 태어나서 한 살부터 지금 이 나이까지 자기 데리고 사는 게 고생이에요. 다들 힘들지 않고 고생스럽지 않은 사람이 없어요. 왜냐면 살다가 보면 막 더럽게 안 풀릴 때가 있죠. 또 더군다나 왜 우리 흔히 막 삼재라고 그러잖아요. 막 뭐든지 해도 다 안 돼. 금방 돈 벌릴 것 같은데 안 되고, 친구 만나면 누구한테 뒤통수 맞고, 그다음에 뭐 계약하려 그러면 깨져갖고 막 너무 속상한 일 생기고, 공부 그렇게 3년 해갖고 공무원 시험 봤는데 막 또 떨어지고 막 이렇게 되게 안 풀릴 때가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여러분 살면서 한두 번은 초등학교 6학년 13살도 안 풀리는 게 있어요. 다 있단 말이에요. 누구든지 있어요. 현욱 씨는 어땠어요? 올해 어땠어요? 잘 풀려요?
많이 망했죠.
그래도 밝다, 얼굴은. 저렇게 살아야 돼. 저렇게 데리고 살아야 돼. 그러니까 막 되게 안 풀리고 일도 안 되고 막 사업도 망한 나를 막 이렇게 데리고 사는 거 엄청 힘들지만 이게 얼마나 위대한 일인지 아세요? 안 풀리는 나 데리고 사는 것처럼 위대한 일년이 없어요. 올해 되게 안 풀리는 일년이었으면 위대했던 거예요. 저 되게 위대했어요, 작년에. 많이 위대했어요. 나 세상에 그렇게 안 풀릴까. 뭐 하는 일마다 다 안 돼요. 뭐 하여간 뭐 공연, 책, 뭐 모든 게 다 이렇게 계획대로 하나도 안 되면서 도대체 나는 왜 이렇게 안 풀릴까? 그러고 나서 이렇게 베란다 같은 데 들어앉아갖고 새벽마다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가만히 생각하다가 제가 알아낸 게 있는데요. 뭐냐면 이게 완전히 망한 게 아니라 확실히 망한 거더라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완전히 완성된 걸 10개로 본다 그러면 6개를 넘어가면 막 기대가 되지 않아요? 이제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될 것 같아. 7개 넘어가 보세요, 7개. 8개면 이제 거의 다 됐다고 안심을 하죠. 꼭 요때 망해요. 사람 미치겠는 거예요. 이 두 개를 남겨놓고 나서 다 되려고. 제가 이제 사실은 뭐 제가 1년에 한 번씩 공연을 하거든요. 그걸 일본에 가서 하려고 작정을 했고, 그래서 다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잘 될 것 같아. 야, 꼭 한번 해보자. 야, 이제 예산 얼마 드나 알아봐. 아, 그러면 저기 한국 기획사랑 계약을 하고 일본 기획사랑도 계약하고 거의 다 될 것 같지 않아요? 이제 우리 직원 일본으로 보내갖고 다 현지 상황 알아보고, 자, 본격적으로 마케팅 시작하고 돈 쏟아붓고 홍보하고 다 했거든요. 여기서 멈췄어요. 결국 공연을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못하게 됐는데 너무 속이 상한 거예요. 두 개 놓고 멈췄다고. 이 두 개만 있으면 되는데, 여러분 이 두 개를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실패라고 부르지 않아요. 실패도 그 내용을 찾아 들어가 보면요, 굉장한 구조를 갖고 있더라고. 여러분 실패가 엄청난 구조적인 에너지를 갖고 있는 거 아세요? 그게 바로 우리가 나 데리고 사는 데 있어서 꼭 알아야 되는 그 첫 번째 법칙이 뭔지 아십니까? 오차의 법칙. 여러분 실패는 실패가 아니고요. 두 개 모자른 성공이라고요. 두 개만 있으면 성공하는 건데 이 두 개를 뭐라 그래요? 오차라 그래요. 그러니까 무엇인가 멈출 수밖에 없어서 멈춘 거예요. 뭔가 내가 부족해서 멈췄건, 그때 그 일이 성사 되기에 뭔가 부족한 환경적 요소가 있어서 멈췄건, 어쨌든 이 두 개 때문에 8개에서 멈춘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오차라고 불러요. 여러분 오차가 위대한 스승이에요. 얘가 나를 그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김미경 욕심 부렸어.
그렇게 티켓을 해서 공연으로 갈 게 아니라 일본에 있는 한인들이랑 친해져야 되잖아. 그럼 1년에 한 세네 번 가서 이렇게 20명, 30명 모여놓고 무료로 사람들 놓고 그냥 과자 먹으면서 얘기도 하고 이렇게 친근하게 한 5년 했다가 했으면 얼마나 잘 됐겠니? 근데 왜 처음부터 무리하게 한 거야? 정말 이 오차가요, 망한 게 위대한 스승이더라고요. 아주 나를 진하게 가르치던데요. 그래서 얘한테 정말 많이 배웠어요. 저는 그래서 이 오차를 뭐라고 부르느냐? 다른 거 해보라는 가이드 메시지. 여기 혹시 남자랑 헤어진 사람 있어요? 요새 막 아프게 헤어진 사람 있어요? 헤어졌어? 그럼 저 따라서 남자랑 헤어졌다는 건 다른 남자 사귀어보라는 가이드 메시지.
남자랑 헤어졌다는 건 다른 남자 사귀어보라는 가이드.
울지 말아요. 아우, 나는 왜 이렇게 좋은 남자를 놓쳤나 모르겠어요. 저는요, 아우, 남자 사귈 자격이 없나 봐요. 누구한테 사랑받을 자격이 없나 봐요. 아니요, 자격 없는 게 아니라 다른 남자 사귀라는 가이드 메시지예요. 그 남자랑 헤어진 건. 그럼 막 공무원 시험 봤는데 떨어졌어. 그러면 뭐예요? 시작. 다른 거 해보라는 가이드 메시지. 어? 막 그 집 살라고 거의 다 계약됐었는데 계약이 안 됐어. 어떤 거예요? 요번에 살면 안 된다는 가이드 메시지. 딴 집 사보라는. 여러분, 이런 식으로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사건이 문제가 아니고 해석이 중심인 것 같아요. 그 해석을 누가 해요? 내 몸이 하죠. 그러니까 몸이 지혜로울수록 어때요? 행복하게 살 수밖에 없는 거죠. 이 두 개한테 정말 제가 아주 많이 배웠거든요. 여러분, 살면서 실패 많이 하죠. 실패 많이 하죠. 앞으로는 저 따라서요. 나 실패했어. 시작.
나
나 실패했어.
그렇게 말하지고 어머 이거 오차야. 시작.
어머 이거.
오차야라고 생각하세요.